학부모는 학생의 성장을 지원하는 교육의 주체입니다. 학부모 만족도 조사 참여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컴퓨터와 스마트폰으로 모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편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우선 포털에 에듀로를 검색하거나 학교에서 안내받은 링크를 이용하여 에듀로에 접속한 후 참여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교육청을 선택하고 학부모 만족도 조사에 참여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녀의 정보 확인 단계입니다. 자녀가 두 명 이상일 경우 자녀 수를 입력하고 한 명일 경우는 선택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학교명을 입력하여 학교를 찾고 학교에서 발급받은 학부모 본인 확인 번호를 입력합니다. 입력을 마친 후 자녀 정보 조회를 선택하면 자녀 정보를 확인한 후 학부모 만족도 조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대상 교원을 선택하세요. 일. 아래 화살표를 클릭하여 조사 참여 가능 교원을 확인합니다. 다음으로 조사에 참여하고자 하는 교원을 선택합니다. 모든 선생님을 하실 필요는 없고 희망하는 교원에 대해서만 선택적으로 참여하면 됩니다. 더보기를 클릭하면 교원의 교육활동 소개 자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담임교사용 학부모 만족도 조사 문항 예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모든 체크리스트 문항에 응답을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잘 모르겠다에 체크하면 결과 통계 산출 시 제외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대상 선생님의 교육활동 중 좋은 점이나 바라는 점에 대해서 자유롭게 서술하는데 이는 선택사항입니다. 마지막으로 임시저장 후 제출하기를 클릭하면 학부모 만족도 조사는 마무리됩니다. 학부모는 학생의 성장을 지원하는 교육의 주체입니다. 부모님께서 주신 소중한 의견은 교육다운 교육, 학교다운 학교를 실현하기 위한 토대가 됩니다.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